여러분 안녕하세요. AUTO CAR DREAM 채널입니다. 오늘은 슈퍼스포츠 바이크의 전설, 그리고 레이싱의 상징이라 불리는 모델, 바로 2026년형 카와사키 닌자 ZX-10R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카와사키가 매번 보여주는 혁신과 도전은 이미 잘 알려져 있지만, 이번 모델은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지금부터 2026 닌자 ZX-10R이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인상부터 말씀드리죠. 바이크를 보는 순간 느껴지는 것은 공격적이다, 빠르다, 그리고 미래적이다 라는 세 단어입니다. 전면부에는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된 LED 헤드라이트가 자리 잡고 있고, 공기역학적 구조를 극대화한 프론트 페어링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마치 전투기를 연상시키는 날카로운 이미지를 줍니다. 바디 전체는 카본 파이버와 초경량 알루미늄 프레임이 조화를 이루고 있어서 이전 세대보다 더 가볍지만 동시에 더 단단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심장, 즉 엔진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닌자 ZX-10R에는 999세제곱센티미터 수랭 4기통 엔진이 장착되어 있으며 무려 215마력 이상의 출력을 냅니다. 단순히 힘이 세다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엔진 반응 속도와 회전 질감이 극도로 정교합니다. 저속에서의 부드러운 주행은 물론이고 고속 영역에서는 폭발적인 가속감을 제공해 마치 로켓처럼 치고 나갑니다. 여기에 카와사키의 최신 전자 제어 장치들이 더해져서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전자 장비 부분도 혁신적입니다. IMU 기반의 첨단 traction control, 코너링 ABS, wheelie control, launch control 등 레이스 트랙과 도로 모두에서 안전하면서도 즐거운 주행을 보장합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AI 기반의 라이더 보조 시스템이 추가되어 주행 패턴을 학습하고 도로 조건에 맞게 최적의 출력을 자동으로 조절해 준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말 그대로 라이더와 함께 진화하는 머신이라 할 수 있죠. 계기판 역시 한 단계 진화했습니다. 풀컬러 TFT 디스플레이는 더 커지고 밝아졌으며 단순히 속도와 RPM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GPS 내비게이션, 라이딩 모드, 타이어 공기압, 그리고 심지어는 라이더의 주행 스타일 분석까지 표시해줍니다. 블루투스를 통해 스마트폰과 연동하면 음악과 전화, 심지어는 카와사키 전용 앱을 통해 주행 데이터까지 관리할 수 있습니다. 주행감은 어떨까요? 실제 테스트 라이더들의 평가를 종합해보면 이번 ZX-10R은 한마디로 레이스 머신을 도로에 풀어놓은 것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서킷에서는 무서울 정도로 빠른 랩 타임을 기록하지만 도심에서도 충분히 부드럽고 제어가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쇼와 전자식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댐핑을 조절합니다. 브레이크는 브렘보의 최상위 라인업이 적용되어 있어 고속에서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보장합니다. 이번 모델에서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디자인과 디테일입니다. 새롭게 적용된 레이싱 그래픽은 닌자라는 이름답게 전투적이고 역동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특히 블랙 바탕의 네온 그린 포인트 컬러는 카와사키 고유의 정체성을 강렬하게 드러냅니다. 뒷부분의 날렵한 테일 램프와 와이드한 리어 타이어는 뒷모습마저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2026 ZX-10R은 또한 환경 규제와 연비 문제에도 대응했습니다. 카와사키는 레이싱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연비 효율을 높였고 유로 6 환경 규제를 만족시키는 클린 배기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따라서 이 모델은 단순한 레이스용 머신이 아니라 실제 도로 주행에서도 합법적이고 효율적으로 즐길 수 있는 슈퍼스포츠 바이크입니다. 이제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흔히 닌자 ZX-10R은 혼다의 CBR1000R, 야마하 R1, 그리고 BMW S1000RR과 자주 비교됩니다. 그러나 2026 ZX-10R은 출력과 전자장비, 그리고 카와사키 특유의 핸들링 감각에서 차별화를 보여줍니다. 특히 레이스 트랙에서의 퍼포먼스는 라이벌들을 압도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카와사키의 월드 슈퍼바이크 챔피언십 경험이 그대로 녹아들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가치를 짚어보겠습니다. 2026 닌자 ZX-10R은 프리미엄 슈퍼스포츠 바이크 시장을 겨냥하고 있으며 가격대는 상당히 높게 책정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바이크가 제공하는 기술력, 성능, 디자인, 그리고 브랜드 가치까지 고려한다면 충분히 설득력 있는 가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 카와사키 닌자 ZX-10R은 단순히 빠른 바이크가 아니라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레이싱 정신이 집약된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레이스 트랙에서나 도심에서나 이 바이크와 함께라면 당신은 항상 주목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슈퍼카와 슈퍼바이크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AUTO CAR DREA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